허초 언니 생일 축하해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호주의 생, 생일 축하합니다. 호초 언니 생일 축하해! 아, 이게, 이거는 이제 제로젤리의 좋은 먹잇감이 된다고. 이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제로젤리 올라와 있는다? 진짜로. 제로젤리에 꼭 제보해주세요. 아, 난 제로젤리에 나 올라오면 좋아. 나는 이렇게 올라오면 되게 재밌어. 왜냐? 우리 엄마가 보고 반응해주거든. 우리 엄마가 좋아해. 저희 엄마는 우리 클리퍼분들 따주시는 것도 다 봐요, 진짜로. 우리 엄마 진짜 클리퍼분들 거 보면서 진짜 이랬니? 이렇게도 물어보시고. 그래서 내가 응 진짜인데? 이러면 아. 어머님 안녕하세요. 우리 엄마 생방은 안 볼 거야. 한 번 봤다고 나한테 말했다가 내가 난리 쳤거든. 엄마 이건 아니지. 엄마 생방까지 보는 건 좀 아니지. 내가 숨 쉴 구멍이 없잖아. 이러면서 난리 난리 생난리 쳐갖고 우리 엄마 그때부터 생방은 안 봄. 우리 엄마가 나한테 하는 말이, 아니 그냥 담유이라고 검색했는데 나와서 들어간 건데, 그냥 나와서 들어간 건데 엄마는. 그럼 나는 그냥 갖다 댔던 마 하고.
따님은 저희가 잘 데리고 있습니다. 잘 놀고 돌려드릴게요.
뭐? 그 정말 이.